나는 마침 오랜 전통을 자랑하는 카니발이 열리고 있는 해안도시 비아레조로 향했다. 해변에는 이미 수많은 사람들로 붐비고 있었다. 퍼레이드를 준비 중인 대형 조형물이 눈길을 사로잡는다. 갖가지 형상과 다양한 인물들로 구성된 조형물들은 특이한 모양에 그 크기도 엄청나다. 주로 폐지와 석고, 나무를 활용해서 만든 것들이다. 조형물 중에는 정치적 인물들도 많이 들어있다.
È improntata sul discorso del governo, sul discorso comunque dell'equilibrio precario che c'è in Italia, questa eh, politica comunque frazionata in vari partiti e in cui la partizione del governo è stata sparita su vari poli. Quindi tutti e tre cercano comunque di stare in equilibrio sull'Italia che sarebbe l'elefante e nessuno casca mai. Diciamo che l'Italia vede la
이 커다란 탱크 조형물은 왜 등장시킨 것일까?
E questo, diciamo, sarebbe un messaggio di pace, visto anche quello che succede in tutto il mondo, guarda l'Ucraina, quel che succede. E allora eh, questo sarebbe un carro armato, ma di allegria, capito? Perché
이 조형물은 기획하고 완성되기까지 칠 개월 반이나 걸렸다고 한다. 드디어 퍼레이드가 시작됐다. 조형물을 태운 수레가 해변을 돌고 독특한 의상의 참여자들이 수레 앞에서 흥을 돋운다. 거대한 조형물이 움직인다. 작동되는 메커니즘이 놀랍다. 이 작품은 혼란스런 정치에 빠진 이탈리아를 바다의 신 넵튠이 침몰시키는 것을 표현하고 있다. 비아레조 카니발은 오래전부터 유럽 전 지역으로 중계방송되고 있단다. 기이하게 생긴 이 조형물은 컴퓨터와 스마트폰 등이 지배하는 아이티 사회에 대한 우려를 재미있게 나타내고 있다. 이 무시무시한 괴물은 꿈 도둑이란다. 일자리는 없어지고 사라져버리는 돈은 과연 누가 가져가는 것인가라는 문제의식을 담았다고 한다. 이번엔 거대한 거미상이 등장한다.
차가운 금속성의 이 거미상은 개인적인 삶을 송두리째 앗아가는 인터넷의 위협을 경고한다. 이번에는 문학과 애니메이션, 영화에 나오는 악역들의 총출연이다. 비아레조 카니발의 주요 소재는 정치인들이다. 이탈리아 정치를 좌지우지한다는 베를루스코니 전 총리를 앞세웠다. 부패 혐의와 온갖 스캔들에도 불구하고 건재함을 풍자하고 있다. 세계를 주무르는 정치인들도 마찬가지로 도마에 오른다. 이 작품 역시 베를루스코니 전 총리를 해학적으로 조롱하고 있다. 이십 미터 높이의 거대한 조형물이다. 유연한 움직임과 화려한 색상이 무척 인상적이다. 전쟁과 폭력으로 얼룩진 세계를 해학적으로 조롱하면서 행복한 세상을 외치고 있는 듯하다. 영국의 전설적인 팝 가수 존 레논의 흉상을 실은 수레다. 전쟁과 갈등의 세계를 향해 평화와 사랑을 노래한 존 레논의 정신을 외치고 있다. 퍼레이드가 절정으로 치닫고 있다. 영국의 록 가수 프레디 머큐리를 기리는 팬들이 흥분의 도가니에 빠졌다. 거리는 이제 온통 노래와 춤, 환호로 넘쳐난다.
Questa musica suona ogni giorno una storia da tenere qua dentro, da portare nel cielo. Quanto sei bella, quanto rimani, tutta la vita parti domani.
비아레조 카니발은 답답한 세상을 향해 쏟아내는 통쾌한 외침이자 신나는 놀이마당이다.